안녕하세요. 수험생 키우기의 호스입니다. 제 25기 동안 최고성적 11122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갈게요. L 1 1 2 2 좋습니다. 11122로 마무리했고요. 원스로 아시죠? 이렇게 쓸게요. 우와, 이번에는 진짜 좋은 대학 많이 나와서 한국대 될 것 같고요. 일단 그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순서는요, 잠시만요. 만약 3개 다 붙는다면은 순서가 어떻게 되나 확인해봅시다. 먼저 한국대가 1번이죠. 한국대가 1번. 그 다음에 Korea University, 예, Korea University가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유니스타 되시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오. 이런 코리아. 네, 볼 것도 없어요. 빨리 넘길게요. 코리아 대학교. 유니스타 떨어져도 돼요. 네. 코리아 대학교의 전국 5013번째 입학, 가정교육과의 전국 172번째 입학. 이렇게 코리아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최고 성적입니다. 그죠? 다음에는 화원 화투까지 1등급 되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